도중에 두 개 더 했어. 일단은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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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잘못 들었어, 잘못 들었어, 잘못 들었어. 뭐야, 여기 죄책감을 시험하는 방이야? 대단해. 우린 모두 너를 좋아해. 도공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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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어? 나 뭐 엄청 대단한 일이라도 했어요? 어! 잠깐만. 야, 씨! 조졌다. 아, 이런 망할. 아, 잠깐만. 뭔가 약간 나 녹화 제대로 되고 있나 생각했는데 제대로 안 되고 있었네. 그 아저씨지 뭐. 아저씨 돈 줄 테니까 저거 좀 줘요. 열쇠가 필요해? 저 아저씨 양아치인가? 어? 무슨 도움이 되죠 저게? 양아치야 돈 내놔! <laughs> 중독. 나 매긴다. <laughs> 야! 아니 3시간 플레이했다고 매기는 거야? <laughs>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씨, 중독이라뇨. <laughs> 아니 중독은 좀 너무한데? <laughs> 아니 긁혔다.
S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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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ng.
월! 나한테 이런 수준급 레이드를 요구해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1, 2, 3, 불러. 1, 2, 3, 4. 아파. 아, 별로 안 아파? 아, 맞짱 떠? 어. 아, 이런 거야? 아. 어? 대사고 나니까. 혼자 다니는 건 위험하단다. 이걸 받거라.
Nope. 이게 왜, 이게 뭐야? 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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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기준이 뭐야, 이거? Nope.
안 돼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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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Nope. 아! 쉬어라. 아이씨, 안 깨지는 거잖아. 이렇게 뒤에 숨어 있으면 어떡해. 아니, 이게 안 깨지는 거잖아, 이거. 이게 뭐야? 뭐? 누가다! 누가다 개뛰어! 빨리! 곡괭이. 야, 노다지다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네. 구매. 보스를 잡으러 가자. 응? 어허. 어? 잠깐, 잠깐, 잠깐. 지금 갑자기 느낌이 왔거든? 봐봐. 자, 빨간색, 주황색, 노랑색, 초록색, 파란색, 보라색. 아, 이거구나! <laughs> 아, 이거구나! 아니, 아, 무지개가 이걸 의미하는 거였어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난 갑자기, 멍 때리고 있다가, 이거 버섯은 그럼 무슨 용도일까? 곰곰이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? 이게 이거였구나. 와, 대박이다. 이거 떠올린 것도. 아, 갑자기 그냥 확 떠올랐어. 유레카! 이러고 그냥 왔잖아. 아, 떠올린 게 신기하다. 이걸 이렇게 타이밍에 딱 떠올리네. 그래, 각각 섬마다 약간 주는 그게 있는데, 저 섬은 없길래. 이건 뭔데, 근데? 이거 전혀 모르겠어, 이거. 얘를 캐야 나오는 건가? 아니, 캐기, 그래, 좀 뭔가. 아, 이게 좀 그런 게, 내가 얘를 캤다가 얘가 갑자기 내가 너를 좋아했는데 나를 뽑아버려? 용서 못해? 이러고 나를 죽여버리면 어떡해. 그럴까봐. 캐버리자. 뽕. 괴물. 거대한 사탕물을 죽인다. 아, 이게 다야, 그러면? 야! 그럼 이 섬은 나한테 죄책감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섬인 거네? 아싸, 넓은 땅이다. 난 안 죽이려 했어. 근데 자꾸 채팅창에서 죽이래. <laughs> 과연?
아이고, 추워라. 뭐라 적혀있을까? 공주님, 받으십시오!
안 돼.
어둠 속에서 타오르는 꽃? 뭔지 모르겠네. 뱀! <laughs> 이런 느낌. 저거다. 찾았다, 찾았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그렇지? 그렇지? 뭐야? 안 터져, 이거. 미친 자식들 얼마나 단단한 거야, 이거. 지금 양심 없는 것들이 이딴 것도 섬이라고 지금 꽃이 안 피는 곳에 비밀이 숨어 있다는. 야! 어떻게 나가! 이 뭐임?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그렇지! 컷! 쉽구만. 근처의 해골과 악마에게 피해를 준다고? 뭐 이딴 쓰레기 같은 걸 줬냐, 얘는.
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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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 데미지 주는 거야, 이거? <laughs> 자, 1, 3, 2, 1, 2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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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기다려봐. 도레미, 미, 레, 도레미, 이거 아니에요? 도레미, 레, 레, 도레미, 레, 도. 이게 아니고 도, 도, 레, 미, 레, 레, 도, 레, 미, 레, 도. 맞잖아! 별이 더 자주 떨어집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오늘 여기까지 해. 어, 피곤해.